주 안에서 주시는 기쁨이거든요. 근데 바울의 기쁨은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아요. 아, 빌립보 교회가 나한테 후원금을 좀 보내고 위로를 좀 보내줘서 내가 기쁘다, 그런 차원을 넘어서서 한 차원 높은 기쁨을 이야기합니다. 그 기쁨이 뭘까요? 바로 자족하는 마음의 기쁨이에요. 자족하는 마음, 그죠? 예, 빌립보 감옥에서 어, 그 감옥에 있는 이 빌립 바울을 돕는 것에 대한 그런 기쁨, 만족을 뛰어넘는 겁니다. 예, 있어서 기쁘고 없어서 슬픈 게 아니고요, 많아서 행복하고 예, 없어서 불행한 게 아닙니다. 주 안에서 자족을 배웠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이 그 말씀인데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뭐 했어요? 배웠노라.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나는 이 비결을 갖고 있어. 그러니 나는 언제나 기쁘지. 나는 언제나 행복하지. 언제나 나는 만족하지. 왜? 이 비결이 있거든. 주 안에서. 궁핍하다고 내가 지금 하는 얘기가 아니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프나 배부르나 풍부하나 궁핍하나 뭐 그거하고 상관없이 언제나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는 고백 아니겠어요? 자족의, 자족의 비결인 것입니다. 어, 영국에 있는 어떤 작은 도시에 돈이 아주 많은 백만장자가 살고 있었대요. 이분의 삶의 목표는 늘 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결혼하는 것도 상관없고 관심 없고 오로지 돈, 돈, 돈 하다가 백만장자가 되긴 됐어. 근데 어느 날 어떻게 주식 투자에 실패하면서 네, 큰 손실을 받습니다. 자기 은행 계좌를 보니까 십만 달란트, 어, 십만 달러 정도밖에 안 남아 있는 거예요. 십만 달러 계산해도 일억 팔천 거의 한 이억 되는데 적은 돈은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십만 달러밖에 없다라고 하는 은행 잔고를 보고 심장마비 와가지고 죽어버렸어요. 예. 그 십만 달러가 그 은행 잔고가 그러면 누구한테 유산으로 가야 되는데 이 뭐 후손이 없으니까 가장 가까운 누구한테 갔냐면은 시골에서 그냥 가난하게 살아가는 조카한테로 가게 된 거예요. 이 조카가 어느 날 갑자기 자기 은행 통장에 외사 삼촌으로부터 십만 달러 유산이 들어오게 된 거잖아요. 예, 이 친구가 이 십만 달러 유산이 들어온 걸 보다가 놀래가지고 심장마비로 죽어버렸어요.
<laughs> 이게 진짜 있었던 이야기인지 나도 지금 그 확실하지는 않아요. 그냥 예화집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이 이야기가 들려주는 메시지는 뭐냐면요, 똑같은 십만 달러 가지고 누구는 적다고 심장마비 걸리고 누구는 많다고 심장마비 걸리고, 이게 도대체 그죠? 예. 삼촌은 비천에 처할 줄 몰랐고 이 조카는 풍부에 처할 줄 몰랐고, 그거에 그냥 자기의 생명이 그냥 사라져버리잖아요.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늘 만족함과 그 자족함의 삶을 살아가고 계시나요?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어떤 거냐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빅테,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분의 이야기를, 심리학자 이야기를 아시나요? 나치 수용소에 있었던 유대인입니다. 그곳에서 살아났어요. 그가 쓴 글에 이런 말이 있어요. 나치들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송두리째 빼앗아갔다. 그런데 빼앗지 못한 것이 있으니 나의 마음과 나의 태도였다. 예. 아무리 모든 것을 다 내 안에, 나에게서 빼앗아가고 다 빼앗겨도 결국은 못 빼앗아가는 거 하나 있는데 내 마음, 내 태도, 그거는 빼앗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 빅터 프랭클은 그 나치 수용소에 예, 목숨이 경각에 달린 상황 속에서도 절대 희망을 잃지 않고, 예, 소망을 잃지 않고 믿음을 잃지 않고 지났다는 거죠. 결국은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살게 되었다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마음을 잘 잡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데 내 마음을 내가 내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 그죠? 예, 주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잘 붙잡을 때 우리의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자족하는 삶, 이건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기쁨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걸 배운 거예요. 몸에 병이 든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몸에 가시가 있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 하나님 좀 뽑아주세요. 아파 힘들어서 못 살겠어요. 세 번 기도했다고 돼 있어요. 이 이야기는 여러 번 간절히 기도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대답은 뭐였을까요? 오냐, 가시 어디 있나 보자. 내 빼줄게. 그게 아니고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그렇게 말씀하셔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네. 바울이 이 말씀을 듣고 자기를 돌아보는 거예요. 그래, 맞아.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크고 크네. 하나님의 은혜가 크네. 이 가시조차도 나에게 은혜지, 은혜. 이 가시가 없으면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도 않을 테고 하나님 능력을 구하지도 않을 테고 교만해가지고 있을 텐데 나로 자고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내게 가시를 주셨구나. 고로 나의 이 육체의 가시조차도 감사의 제목이 되는 거죠. 약할 때는 약한 대로 감사하고, 강한 때는 강한 대로 감사하고, 있을 때는 있는 대로 감사하고, 없을 때는 없는 대로 감사하고, 잘생기면 잘생긴 대로 감사하고, 못생기면 못생긴 대로 감사하고. 언제쯤 아멘을 할라나? 아멘? 예, 그게 믿음이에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하는, 야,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하나님 주신 역사를 생각하니 이것도 감, 내가 약할 때에 하나님이 강하시니까 약한 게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감사지. 내가 약해지니까 주님이 강해지시네. 내가 못한다고 하니까 주님이 하시네. 아하, 내가 약한 게 오히려 나에게는 더 큰 은혜가 되니 이것도 감사해요. 그래서 자족하는, 어떤 상황에도 자족하는 비결을 어디서 배워요? 주 안에서 배우는 거죠. 이건 믿음의 사람들이 누리는 가장 큰 기쁨의 하나예요. 예수님의 고난 생각하면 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고, 예수님 가신 십자가의 길 생각하면 내 가는 길 뭐 힘들다고 말할 수도 없고, 내가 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총, 하나님의 자녀의 은총, 소망의 은총을 생각하면 십자가만 바라보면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영원한 기쁨, 십자가 안에서 누리는 기쁨, 주 안에서 자족하는 것, 이것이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기쁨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서든지 자족하는 은혜를 통하여 하늘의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요게 두 번째 지금 주 안에서의 큰 기쁨이에요. 근데 이것보다 또 한 단계 높은 기쁨이 있다. 그건 뭐냐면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기쁨이에요. 오늘 본문 십삼 절은 여러분 좋아하는 구절이죠? 그죠? 늘 암송하는 구절이죠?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데 무슨 문제될 게 뭐 있어요? 그죠? 자신감이 있는데, 확신이 있는데, 에이, 그 속에서 두려움이 없죠. 뭐 염려가 없죠. 뭐 에이, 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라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저도 가끔은 하나님, 새벽에 기도하면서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하고 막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기도하고 있다 보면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이렇게 또 한번 탁 던져주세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예. 내가 할 수 있다. 너 할 수 있는데 왜 못한다고 자꾸 그래? 너 자꾸 뭐 부족하다고 그래. 이 말씀 붙잡고 하면 되잖아. 예, 그랬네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다시 기도 제목을 바꾸어 버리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 대단히 중요한데, 근데 함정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요것만 붙들게 되면은 함정이에요. 이걸 우리는 긍정의 힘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이 긍정의 힘을 생각합니다. 예, 긍정의 힘이 우리에게 유익한 거 맞습니다. 신앙에서도 긍정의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단순한 긍정의 힘이 아니에요. 믿음은 단순한 긍정의 힘이 아닙니다. 내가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그 긍정이, 예, 긍정의 힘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이란 다른 거예요. 만약 내가 할 수 있다 요거만 갖고 있으면요, 우리는 교만이라고 하는 함정에 빠지는 겁니다. 예. 뭐 우리 인간이 뭘 대단합니까? 물론 뭐 저기 우주로 위성을 쏘고 뭐 달나라까지 밟고 하지만은요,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온 세계가 팬데믹 혼란 속에 빠져 있잖아요. 그러고 보면은 약해요. 나폴레옹이 뭐 자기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고요? 뭐 있더구만. 자기 사전에 임파서블 있어. 못하는 거 있어요. 뭐 인간이 대단하다고 그런 거거든요. 예. 우리가 다 할 수 있다. 예, 단순히 그게 아니에요. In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해야 그게 진정한 믿음입니다. 단순한 긍정이 아니고요, 믿음의 긍정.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함정이 하나는 뭐냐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이것만 붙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은 능력이 많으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삶을 다 인도하실 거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손 놓고 있으면 돼. 그냥 누워서 방만 뒹굴뒹굴 하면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겠지. 그 믿음이 좋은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서 태만의 죄를 범하는 겁니다. 교만도 죄지만 태만도 죄예요. 하나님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라고 하는 그 믿음에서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이것이 같이 합쳐지기를 원해요. 이 두 개를 다 제대로 붙잡아야 참 믿음이고 참 그 안에서 기쁨과 아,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I can do everything 중요합니다. 그러나 in Jesus Christ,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온 우주 만물을 창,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오늘도 지혜와 질서로 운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와 니시 승리의 하나님, 여호와 샬롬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 우리를 준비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삶은 예, 있는 것과 없는 것과는 천지 차이죠. 우리에게는 능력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는 담대할 수 있습니다. 용기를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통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세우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혜사를 보내셔서 우리의 삶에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가운데 세워주시잖아요. 그 능력이 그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 사람은 어느 상황에서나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행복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사도 바울을 통하여 주 안에서 큰 기쁨을 이야기하는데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위로를 나눌 수 있으니 기쁘고, 내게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으니 그 비결을 갖게 하셨으니 기쁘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하는 확신을 주셨으니, 이것을 갖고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천지 차이예요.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그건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기쁨을 가지고, 이 비결을 가지고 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서로에게 격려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족하는 마음을 하나님 늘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하루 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배워야 돼요. 계속해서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속에서 아, 또 하나님 자족하는 걸 배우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그리고 그걸 그 안에서 그 능력에 주님 붙잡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행하는 겁니다. 거기에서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세상에서 줄 수 없는 기쁨으로 여러분 가운데 경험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지만은 담대하게 한번 해봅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내가 할 수 있습니다 하고, 어떤 상황에서 나는 자족합니다 하고 서로를 위로 격려하면서 또 나아가는 우리 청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텐데 찬양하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또 우리에게 말씀 주셨으니 이 말씀 늘 가슴에 담고 또 기도하면서 말씀대로 내 삶 가운데서 그대로 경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음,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찬양합시다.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빛 되신 주, 빛 되신 주 어둠 가운데 비추사 내 눈 보게 하소서. 예배하는 선한 마음 주시고 산 소망이 되시네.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나 주를 경배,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다 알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신 다 알 수 없네, 다 알 수 없네 주의 은혜, 내 죄 위한 주 십자가. 나 주를 경배하리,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나 주를 경배하리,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나 주를 경배하리, 나 주를 경배하리, 엎드려 절하며 고백해 주 나의 하나님, 오 사랑스런 주님, 존귀한 예수님, 아름답고 놀라우신 주.
아, 우리 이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기 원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고 다른 곳에서 기쁨을 찾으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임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기쁨, 교제하는 기쁨, 자족하는 기쁨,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기쁨, 그리스도 안에서 이 참된 기쁨을 누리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길을 잃고 다른 곳에서 하나님 기쁨을 찾으려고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질 못하고 하나님 상대적인 것들을 통하여 우리 마음에 참된 기쁨을 얻으려고 하진 않습니까? 하나님, 길을 잃어버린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갈 길은 우리들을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참된 기쁨을 누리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기쁨과 자족하는 기쁨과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기쁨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저앉아버린 우리의 현실과 신앙생활을 하지만 기쁨이 없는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기쁨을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신앙생활이 그냥 의무감과 강압적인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으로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갈 길은 잃은 우리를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봉헌하겠습니다.
나의 모습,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 봉헌하오니 열납하여 주시고 늘 우리의 삶에 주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담대한 믿음, 확신, 또 강한 삶을 늘 살아갈 수 있도록 또 한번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한 주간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비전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멋지게 달려가는 우리 믿음의 청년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우리 모두 가운데 항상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일단 저희 일단 첫 번째로 저희 그 코로나십구 방역 수칙 다들 이제 개인적인 방역에 최대한 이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교회에서도 이제 마스크 웬만하면 최대한 벗지 말아 주시고, 어, 뭐 악수나 뭐 그런 건 이제 자제, 자제해 주시고, 네, 개인적인 방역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로는 저희 이제 오늘 이 부 순서가 또 조별 모임으로 진행되는데요. 어, 각자 이제 조원분들하고 조장분들 상의하셔서 잘 진행하시면 되는데, 저희 이제 뭐 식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티타임 하는 그렇게 좀 마스크 벗고 하는 활동들은 좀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 이제 다음 주에 이 부 순서는 저희 올해 마지막 전체 모임을 저희가, 어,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저희 그 유성경 박현주 선교사님께 좀 이제 후원하는 목적으로 저희가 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가 이제 주중에 연락, 어, 주중에 이제 카톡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다들 다음 주 이 부 순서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십이월에도 북적북적 계속 하고 있는데요. 저희 이달의 추천 도서는 구겨진 종이에도 최고의 얘기를 쓰시는 하나님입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이제 임원단이나 조인 부회장님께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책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읽으셨으면 반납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